먼저 행복한님하고 친해져야 돼. 일과 시작하기 이십 분 전에 커피 자판기 앞으로 가. 무조건 커피 마시고 계실 거거든? 거기서 매일매일 한 잔씩 뽑아서 먹어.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? 고생하십시오. 커피 맛있게 드십시오. 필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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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어느 순간 행복한님이 말을 걸 거란 말이야.
야, 해리.
훈병 해리!
군생활 할만하나?
예, 너무 좋습니다.
그럼 말투 박으라니.
예, 좋습니다.
허허, 이거 아주 야무지네. 니 마크 좀 하나?
예, 일 세대 마크 비제이 고매물 활동에서 마크 테스트 서버 때부터 했습니다.
기래? 니 총은 좀 쏘나?
제가 마병대 데뷔해서 직접 총 쏘는 컨텐츠도 짜서 해봤습니다. 제 별명이 영등포 총잡입니다.
좋구만. 상황극은?
제가 요양타운에서
심해녀예요.
로 이름 좀 날렸습니다. 자신 있습니다.
근데 왜 또 여기 들어왔나? 진짜 말투 박으려고?
제가 지난번엔 긴장한 모습만 보여드리고 삼 등으로밖에 마무리를 못해서 이번엔 당당하게 일 등이 하고 싶습니다. 기합지게 해보겠습니다.
아, 에이스네니. 니 마병대 투 시작하면 내 따라와.
예, 알겠습니다. 필승!